세계 선교의 꿈 제사장 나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출애굽기 40장까지, 그리고 레위기 전체, 그리고 민수기 10장 10절까지 계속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머문 1년 동안의 제사장 나라 기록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5-5입니다. 성막 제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고 성막 제작할 수 있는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설계했던 일들이 있고 또한 시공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설계는 하나님께서 하셨지만 시공은 하나님께서 직접 시공하실 때도 있었고 인간이 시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보시면 하나님은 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설계자입니다. 시공해 보면 하나님이 할 때도 있었습니다. 언제냐면 첫 번째로 에덴 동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리고 인간 방주는 누가 만들었죠? 네, 노아죠. 네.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이 새하늘과 새 땅을 계획하셨다는 것을 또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이해해야 창조에 속하지 않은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손으로 만든 것의 바탕 위에 인간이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즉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섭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모세는 40일 만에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의 지휘하에 이스라엘 성막 제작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잘못을 뉘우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자신들의 귀중품을 아낌없이 내어놓습니다. 출애굽기 35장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35장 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5장 4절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25절입니다.
35장 25절 찾으셨어요? 예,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을 가져왔으며. 예, 36장으로 가겠습니다. 36장 가기 전에 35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36장 5절 6절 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예, 우리도 이런 역사가 있어야겠죠? 주님의 일을 할 때마다 넉넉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35장에서 38장의 말씀은 너희 몸이 성전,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기까지의 첫 단계, 약 6개월 동안 만든 성막 제작의 모든 과정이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보았던 35장 4절에서 이 36장 7절까지의 말씀은 이 백성들이 성막을 위해서 가져온 예물들을 드렸다는 것과 드린 예물이 넉넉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36장 4절에서 7절 말씀 보면 재료가 넉넉하여 다 구하고 기록하였다고 했습니다. 성막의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시공, 제작, 사람들의 준동, 참여, 그리고 실천에 의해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움직이는 성막 500년을 시작하는 성막의 제작의 모든 과정은 모세를 비롯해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다말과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함께하기에 이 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아름다운 동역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의 지도자가 모세와 아론이었다면 성막 건축의 지도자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막 제작 총감독으로서 하나님께 받은 설계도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성막 제작을 하게 됩니다. 또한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들과 함께 정성을 다하여 성막을 완성해 나갑니다. 그리고 성막 제작에 들어가는 모든 물목들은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꼼꼼하게 점검하고 계산하여 물목들이 어느 것 하나 문제가 없도록 빈틈없이 챙겼습니다. 그러기에 이 36장에서 넉넉하다, 이제 좀 그만 좀 가져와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가져왔던 재물들을 보면 성전 건축 비용은 금 29달란트와 730세겔로 대략 1000kg이 넘는 양의 금이 들어갔습니다. 회중에 계수된 자 20세 이상 장정은 반세겔씩 내었었는데 그 장정의 수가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이들이 드린 은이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성소 건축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백성들 중에 지혜로운 사람들이 성막 제작에 함께했기 때문에 성막 제작, 이 설계도는 문제없는 설계도였고 또한 이 설계도를 이들이 볼 수 있는 설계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백성들은 성막 제작에 필요한 예물들을 자원하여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브살렐은 모세에게 받은 설계도를 가지고 한치 오차도 없이 완벽한 성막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총 감독을 맡아서 브살렐은 열심히 이 성막 제작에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오홀리압은 브살렐을 도우면서 특히 조각하고 수놓는 일을 주도했습니다. 성막의 설계도를 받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온전히 설계도대로만 작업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설계도는 누가 주셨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대로 이들이 보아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5장부터 출애굽기 40장까지 성막이 완공될 때까지 이 설계도를 엄청 많이 보았겠죠. 또 보고 또 보고. 우리도 성경을 한 번 완벽하게 읽었다고 끝내는 거 아니죠? 작년에 한 번 읽었어도 올해 또 읽어야 되겠죠? 안 읽으십니까? 지금 읽고 계시잖아요. 열심히. 계속해서 설교도 반복해서 우리가 또 듣고 또 듣는 것입니다. 오홀리압과 브살렐도 계속해서 이 설계도, 이 성막을 짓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혜롭지만 그래도 하나님 뜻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짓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하나님 주신 이 설계도대로, 이 성경 말씀대로 인생과 교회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다. 우리 졸면 안 되겠죠? 주무시는 거 아니죠? 식사를 너무 맛있게 우리 주방에서 준비해 주셔서 그런가 대답 없이 그냥 침묵하시는 분. 이제 5분 있으면 끝날 거예요. 이제 좀 기다리십시오.
5-5 애굽의 노예 이스라엘 백성 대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한 무엇도 만들었을까요? 설계도에 나오면 옷도 만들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의 거룩하고 화려한 옷은 앞으로 땀내나는 작업복이 될 것입니다. 제가 주일 오전에 가운을 입는데 좀 안쓰럽죠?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그러나 우리 예배는 예전 전통이 있어요. 그 전통을 예전을 지키기 위해서 불편함이 없이 저는 그래도 가운을 입습니다. 따뜻하기 때문에 입는 것이 아니라 예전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에 들어올 때는 예전 예식이 있어요. 그거에 맞춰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성막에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의 예전 예식이 있습니다. 성막만 덩그러니 지어놓고 그 안에 왔다 갔다 아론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예복, 그 예복을 입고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 옷이 어떤 옷이라고요? 작업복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전에 입는 옷, 그리고 지금 입는 옷이 멋진 화려하게 보이는 옷이 아니라 이것은 정말 내가 헌신하고 낮아지겠다는 뜻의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죄는 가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아론이 입고 들어가는 대제사장의 옷, 제사장의 옷, 레위인들이 입는 옷이 그런 옷이었습니다. 우리가 또 찬양대가 있을 때도 구별되게 가운을 입죠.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와 또한 이 예배의 예식이 있다는 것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막은 이때로부터 움직이는 성막 500년의 시대를 열어갑니다. 또 다윗 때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다시 설계도를 다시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줍니까? 이제 성막이 아니라 성전을 짓는 일을 다윗이 설계도를 받고 또한 예물을 준비하고 또 사람을 준비하는 일을 하지만 다윗이 성전을 지었을까요? 네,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움직이는 성전은 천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벨론 군인들이 들어와서 이 성전은 파괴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성전입니까? 이제 다시 스룹바벨이 성전을 쌓아 올리고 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라고 말씀해 줄 때까지 이 성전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5-6으로 넘어갑니다. 철저한 확인 점검과 성막 복원입니다. 성막과 제단이 다 끝나고 마침내 제사장 아론의 옷까지 다 완성되자 모세가 성막과 제사장 옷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잘 만들어졌는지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40장 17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18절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33절 말씀입니다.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라. 아멘. 40장 21절 말씀이 이렇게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도대로 완공했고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마지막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라. 이제 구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 이제 이 안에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지성소, 거기는 1년에 한 번, 7월 10 대제사장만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되었고, 앞에 성소에서 이들은 계속해서 번제단에서 속죄제 드리고 속건제 드리고 이들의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소제를 계속해서 드립니다. 모세가 마지막 점검을 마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환호성을 쳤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해냈다. 6개월 동안 이 대장정을 끝냈다라고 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기 35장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중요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안식일에 대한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 안 지키라요? 지키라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출애굽기 35장 4절 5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이렇게 하나님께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지을 것인지 또한 말씀해 주시고, 또한 이들이 이 성전을 지을 때 어떤 일을 하는 겁니까?
주일은 일하기 때문에 안 지키는 것일까요? 지켜야겠죠. 안식일을 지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쁘지만 농사철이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약속한 시간, 주일 두 번, 오전 오후, 우리 오갑교회는 이 두 번의 예배가 있잖아요. 하나님과 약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만큼은 등록교인이면 꼭 오셔서 예배를 드리고 가셔서 이제 여러분들의 생활에서 이제 농사도 짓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또 시작하는 것입니다. 40장 20절 21절 말씀을 보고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괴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층계를 가렸다고 했습니다. 이때부터 구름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해졌다고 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성막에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못 들어가.
지도자잖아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누구만 들어가죠?
제사장, 대제사장.
그냥 <laughs> 아론의 가족,
제사장.
대제사장의 가문들만 이제 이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다 잘 됐다, 이제 끝났다 라고 외쳤을 때에 이제 더 이상 이제 휘장 다뤄놓고 모세 나오고 이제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됩니다. 구름이 떴어요. 하나님이 이제 임재한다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더 이상 이 공간 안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는 장소로 이 예배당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에 누구든지 우리는 예배당에 다 들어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죠. 네. 5-6입니다. 철저한 확인과 점검과 성막 봉헌입니다. 시내산 일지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약 1년간 있었던 대표적인 일들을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1년 3월 첫 번째 나왔을 때 시내산에 도착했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이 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부 세칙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모세는 오락내리락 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받고 이 설계도까지 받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2년 1월 1일 성막이 이렇게 완공되고 봉헌됐습니다. 그리고 1월 14일 두 번째 유월절을 또 지키는데 민수기에 보면 하나님은 이때에 시체를 만진 자들을 그리고 우연찮게 이 시간을 놓친 자들을 다음 달에 와서 드릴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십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것이 나중에 왕정 500년에서 히스기야 때에 레위인들이 없을 때에 이런 규례를 다시 이들이 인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에 참석 못한 자들 다음 달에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우리 레위인들이 없으니 다음 달에 하자라고 규례를 그때 또 한번 지키는 기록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2년 2월 1일에 1차 인구조사를 합니다. 이것이 민수기 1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구가 60만이었다는 것을 기록해 놓았는데 남자만 숫자입니다. 그리고 2월 20날 시내산을 출발하여 바란광야를 향해 나아갑니다. 이것이 이제 민수기 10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예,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꿈은 처음부터 모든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을 샘플 첫 번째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은 이렇게 너희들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 선택하셨고 아브라함 후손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를 세웠고 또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은 나라가 되도록 하나님은 역사해 주셨고 또한 우리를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불렀던 우리 구역장 인도자들이 불렀던 찬송이 무엇입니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예, 이 찬양처럼 우리는 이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 부름받은 사람으로서 우리가 어디 가든지 이 복음 안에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누구든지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제사장 나라를 세워주신 하나님과 모든 민족 사이에 그들의 복의 통로가 되어 결국 세상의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복을 받게 했던 것처럼 우리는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모든 사람이 이곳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면서 한 주도 열심히 복음 전하는 우리 성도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